굳이 비싼 거 절대 안 쓰셔도 돼요. 피부가 망가집니다. 장벽이.
아.
만들어 버렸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만 원대야.
아.
말이 돼?
오.
아이오페 레티놀이 되게 비싸거든요. 그거랑 똑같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메아리들. 저도 그렇고 우리 메아리들도 그렇고 뭐 관심사가 여러 개 있겠지만 그중에 탑은 어떻게 하면 좀 천천히 어, 늙는 방법 없을까? 역시 사회적인 화두가 되고 있잖아요. 저속노화. 이분이 예, 그 답을 알려주실 분입니다. 디렉터파이 피현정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아리 여러분. 저 오늘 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출연인데요. 오늘 그도 윤영미 언니와 함께 음, 덜 노화되는 법, 홈 케어 관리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보여드리고 오늘도 좀 꿀팁 많이 방출하고 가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이야기할 거는 어, 우리가 뭐 detoxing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다이어트 얘기 많이 하는데 화장품 detoxing을 한번 해볼까?
네.
왜냐하면 화장대 보면 유통기한 지난 거부터 음, 같은 종목이 여러 개 있기도 하고 뭐 선물 받은 거, 내가 산 거, 뭐 갑자기 필요해서 어, 산 것들, 뭐 얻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
음. 네. 음. 화장품도 왜 광고 보고 어머 전지현 이러고 사고, <laughs> 네, 그 다음에 광고 보고 사고 뭐 요런 게 많을 것 같아요.
음, 이영애 어? 이러면서 하고. 음. 음.
근데 그게 뭐 모조리 다 나쁘다 이건 아니겠지만 똑같은 돈을 쓸 바에는 나한테 딱 맞는 거를 사서 제대로 쓰는 게 더 좋지 않나.
음.
예전에는 왜 그러니까 제품 요거 하나에 들어있는 성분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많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무조건 개수가 많으면 비싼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백화점에서 팔면 비싸지 당연히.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당연히 난 지갑을 열겠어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
음.
핵심은 다이소에서 사든 올리브영에서 사든 백화점에서 사든 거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와 함량, 또 그게 나한테 딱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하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다.
아. 음.
그게 예, 저는 이제 화-, 성분과 성분의 함량입니다.
성분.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거.
음. 성분과 성분의 함량.
근데 예, 이 시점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요즘에는 뭐를 추가하는 것보다는 사실은 빼는 게 더 효율적이잖아요.
음.
뭘 빼면 좋을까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 나이에 일단 사십 대 이상의 분들에게 일단 각질 제거가 과하게 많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들은 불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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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각질 제거 필요한데?
사실은 그냥 자고 일어나도 각질 제거가 돼요.
음.
폼 클렌징만 해도 각질 제거가 되기 때문에 스크럽제를 문질문질 하면서 각질을 물리적 제거, 화학적 제거를 같이 한단 말이에요.
음.
거기다가 거기 이제 바하, 아하라고 하는 각질 제거 성분까지 같이 들어가면 너무 과 제거를 하게 되는 거죠.
음, 그치, 그치.
얼굴 때를 밀고 있는 거지 우리는.
음.
근데 그거는 몸도 밀지 말라고 하는데 뭐 얼굴 때를 밀고 있다?
음. 음.
심지어 그걸 뭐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피부가 망가집니다.
아. 음.
장벽이. 그러니까 그냥 턴오버가 잘 되는 뭐 비타민씨나 레티놀을 바르는 게 낫지 일부러 떼어내려고 스크럽제나 각질 제거제 굳이 쓸 필요는 없다.
음. 음.
근데 요거는 빼고, 두 번째 빼야 되는 게 에탄올이나 변성 알코올이 고함량 들어있는 뭐 토너
오케이. 네. 네.
음.
또는 선크림. 이제 전성분 딱 보시고 앞쪽에 일에서 오 번까지 보시면 그게 고함량이에요. 딱 봤는데 이 일 번이 아마 물일 거예요.
음.
거의 정제수.
음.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게 뭐 에탄올이나 변성알코올이 있다. 그러면 아, 이거는 어, 쓰지 말아야겠다.
음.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를 때 시원함은 있어.
아.
기분도 좋고 청량감이 있으니까.
오.
근데 그걸 매일 쓰면은 피부에는 좋지 않으니까 그거는 좀 가끔 쓰시더라도 예, 그렇게 쓰시라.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가 색조 메이크업 자체를 하지 말아라 이럴 순 없지만 안 들어가도 되는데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음.
예를 들어 기초에 색소가 들어가 있어요.
음.
근데 그거를 성분을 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음.
그게 진짜 원료의 색인지 색소를 넣은 건지 인공 색소를 넣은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성분을 보시면 거기에 무슨 황색 사 호, 적색 이백이 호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건 인공 색소예요.
음. 어.
근데 굳이 내가 피부 좋아지려고 바르는 거에 색소 있는 거를 사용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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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어, 뭔가 우리가 자꾸 이렇게 덧바르는 게 좋아서 이것저것 막 사고 막 가짓수 많이 갖고 있고 이렇거든요.
음. 네.
근데 어, 정말 피부에 필요한 것들은 몇 개나 되고 어떤 것들이 있는지 탁탁탁 꼬집어서 한 다섯 개만 얘기를 하자면 어떤 걸 추천을 하시겠어요?
음. 예. 꼭 써야 되는 거 첫 번째는 약산성 클렌저.
음.
피에이치 한 사에서 육 정도, 육 점 오 정도가 약산성, 미산성이에요.
음. 아. 음.
그래가지고 제가 추천하는 약산성 클렌징 폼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가지.
어. 음. 어디 제품이에요?
하나는 에스네이처 아쿠아 라이스 폼 클렌저고요. 토리든의 발랜스 풀 클렌징 폼. 얘네들의 특징은 피에이치가 사에서 육 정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약산성에서 미산성 클렌징 폼이고요.
음.
우리 피부를 순하게 지켜주면서 불필요한 성분이 없어요.
음.
그리고 일단은 이제 올리브영에서 살 수 있는 음, 합리적인 가격대의 클렌징 폼이라 제가 가지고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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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렌징 폼 우리가 너무 비싼 거 쓰긴 좀 그렇지.
그렇죠.
음.
네, 굳이 비싼 거 절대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클렌징 폼만이 아니라 오일이 필요해요.
어, 클렌징 오일.
예, 왜냐면 우리 이렇게 메이크업 하잖아요.
음.
요런 정도 상태는 이걸로 불가능해요.
맞아, 맞아. 음, 음.
클렌징 폼으로 오일을 꼭 써주셔야 돼요. 얘는 바이오더마의 미셀라 클렌징 오일이고 요건 더파이의 선플라워 클렌징 오일.
음.
얘는 이름에서 sunflower가 있잖아요.
헉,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 오일.
음.
해바라기 씨 오일이 항산화가 좋고 linoleic acid라고 우리 피부 지질과 유사한 같은 그 지방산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시-, 오일에. 그러니까 지울 때도 좋은 오일을 쓰는 거죠.
아.
비타민도, 비타민 무기질도 많이 들어있고 그게 고함량입니다.
음.
요거 미셀라 클렌징 오일은 micellar가 입자를 작게 만든다는 뜻이고요.
음.
요것도 천연 오일이 고함량이에요. 천연 오일을 쓰면 원래 비싸거든요. 근데 얘는 가격대도 안 비싸.
그렇지. 헉, 어.
안 비싸요.
안 비싸면 얼마 정도?
뭐 이, 삼만 원대?
어.
충분히. 천연 오일이면 원래 엄청 비싸야 되는데 그렇죠.
어.
그래서 가성비도 괜찮다. 그다음에 수분 유수분 밸런스를, 예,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토너가 중요한데요.
네. 유수분 밸런스 토너.
일단 토너는 이렇게 세 가지. 토너를 왜 발라야 되냐면 첫 번째, 빠른 흡수.
음.
흡수가 빨라요. 속건조가 생기는 분들은 토너를 바르세요. 토너를 음. 어떻게 하냐? 두 번 레이어링. 그럼 이게 쌓여서 속건조가 안 생겨요. 얘는 지금 더랩바이 블랑드 올리고 히알루론산 딥 토너예요.
음.
히알루론산 뭔지 아시죠? 고분자, 중분자, 저분자가 있어요. 그래서 고분자는 입자가 커서 촉촉해.
음.
점도가 높아요. 저분자는 엄청 물, 얇아. 그래서 입자가 예, 피부에 쏙 들어가요.
근데 피부에 흡수가 잘 되지 않나? 어.
그래서 그거를 고중저를 초저분자까지 다 사용해서 피부에 쭉 수분을 넣어주는 히알루론산에 좀 특화된 토너고요. 그리고 요건 에스네이처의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인데 요거는 판테놀 요게 잘 들어가 있어서 알란토인 이런 거 기능성 제품 바르기 전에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면 좋아요.
음.
얘는 음, 복합성이나 수부지나 이런 분들이 괜찮은데 딕셔니스트 아미노 엑시드 토너.
음. 어, 처음 듣는데? 음.
차이가 뭐냐면 얘는 아미노산, 단백질을 피부에 공급해줘서 좀 영양 해주는데 저자극으로 각질 제거까지 해줘요.
음. 음.
파하라는 성분이 있어서 얘는 자극 하나도 없이 잘 제거를 해주는, 바르기만 해도 되는, 막 문지르고 이런 거 전혀 없이 되는 그런 토너라 속건조 잡기에 괜찮습니다.
오. 음. 음.
자, 이번에는 수분크림.
음. 아, 수분크림.
수분크림은 뭐 무조건 발라야 돼요.
아, 필수지, 필수.
필수죠. 그래서 수분크림은 제가 세 가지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브이티의 티엑스 토닝 크림이에요.
음, 수분크림.
그러니까 수분크림인데 얘를 왜 추천하냐면 tranexamic acid를 사용했어요.
음. 어.
수분크림처럼 바르는데 미백 효과까지 더 좋아지는?
하얘진다.
예. 그다음 코스알엑스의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 성분 중심 브랜드예요. 이 친, 요 브랜드도. 그래서 이름처럼 세라마이드가 있잖아요. 음. 세라마이드도 왜 뭐 세라마이드 투, 쓰리, 뭐 포, 파이브, 식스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종류별로 성분이 다 있는데 그 종류를 다 넣었어요.
음.
그리고 유사 세라마이드라고 해서 이 종 유사 세라마이드를 넣고 지방산까지 세 콜지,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그거를 삼 점 오 퍼센트 고함량 사용을 했기 때문에 좋고, 바이오더마는 바이오더마가 예, 유명한 이제 프랑스 브랜드인데 오일을 굉장히 잘 썼고 뭐 시카 성분이나 진정 성분을 잘 쓰고 민감 피부부터 뭐 아이부터 다 쓸 수 있는 그런 수분크림이고 되게 촉촉해요.
아. 음. 많이 들어봤어요. 음. 음. 음.
요렇게 가성비는 괜찮은데 성분은 영양성분, 장벽 성분, 뭐 미백 성분을 잘 사용한 수분크림을 바르는 게 이왕이면 좋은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음.
이어가지고 야간 집중 케어로 가볼게요. 야간 집중 케어는 제가 늘 강조하고 있는 비타민씨와 레티놀은 반드시 추가해서 바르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타민씨부터 보면 이건 엘지생활건강에서 만든 더 페이스샵인데, 사실 더페이스샵 하면 옛날에 우리 예 삼천 원, 예, 예.
어. 음, 길거리에 약간 조금 좀 저렴한? 음, 음.
우리 라떼는 어, 저거 싼, 싼 브랜드 막 이랬잖아요.
음. 그렇지. 음, 음.
근데 엘지에서 얘를 샀어요. 더 페이스샵을 인수 해가지고 막 그 엘지 연구원들이 막 연구 개발을 막 해가지고 만들어 버렸습니다.
어. 음. 음.
근데 가격대가 만 원대야.
아, 오, 좋다.
말이 돼? 그래서 물론 다른 비타민C 잘 맞는 것도 있지만 일단은 가성비가 좋아서 가져와 봤고요.
음. 음.
그다음 요거는 더파이 레티노치올 세럼입니다.
음.
tightening이에요.
음.
tightening의 개념은 모공 tightening, 주름 tightening.
조여준다. 아, 나 이거 필요해.
예, 그래서 얘는 모공 커진 거랑 주름 잡는데 딱 좋아요. 레티놀은 무조건 모공이랑 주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얘는 중강도고요. 순수 레티놀에다가 에이치피알과 바쿠치올이라는 요 세 가지를 다 믹스해가지고 중강도로 딱 맞춰서 만들었고, 코스알엑스의 더 레티놀 영 점 삼 고강도네요.
음, 음. 음.
영 점 삼. 레티놀 하면 사실 아이오페인데, 예, 이건 아모레퍼시픽이 너무 싫어하겠지만 그 아이오페 레티놀이 되게 비싸거든요.
아, 이 옆에. 음.
영 점 삼?
음. 음.
그거랑 똑같아요. 순수 레티놀 영 점 삼 고강도에 비타민 E랑 여기 보면 판테놀, 요걸 같이 써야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는데 이걸 다 같이 잘 썼다.
음. 음.
이거 다 넣고도 이만 원대.
음.
괜찮다.
그 다음에
자, 이거 아무리 잘 발라도 뭐를 안 바르면 쓸모없다?
음. 자외선 차단제.
맞아요. 딩동댕. 자, 보시면은 요거는 유기자차고 요거 혼합자차, 얘는 무기자차. 그래서 무기자차가 후시다인 더마트러블 징크 카밍 선크림인데, 징크가 피부에 정말 순하고 자외선도 A, B 다 차단하고 애기도 바를 수 있는 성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얘는 온가족템이거든요.
음.
자, 이건 유기자차 두 가지인데 사용감이 너무 좋아. 이게 바르면 뭐야 이거 선, 선크림 맞아?
아, 싹 스며들어요?
이런 느낌.
헉! 음.
이즈앤트리의 지금 히알루론산 프레시 선 세럼인데 일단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만들어서 촉촉해요.
아.
촉촉한데 번들 아니고 그냥 촉촉 수분 세럼이고, 셀리맥스의 brightening 모공 잡티 선크림이에요.
아, 번들거리면 안 돼.
그러니까 요거는 선크림인데 tranexamic acid랑 niacinamide 성분을 고함량으로 넣어서 바르면서 기미 잡티 케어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발라보면 또 산뜻하고 사용감도 너무 좋아요.
어.
그리고 구달은 혼합자차입니다. 그러니까 무기랑 유기가 섞여 있는데 톤이 살짝, 백탁이 살짝 있어요.
음.
그린 톤업이 돼서 네, 이게 붉은 거 올라오는 분들, 면도하고 울긋불긋한 분들은 그린 보색을 딱 발라주시면 이게 보정이 돼요.
아, 그럼 약간 붉은기 있는 사람 좋겠다. 음.
성분도 좋고 가격대가 또 훌륭해. 가격은 이만 원대로 적혀 있는데 무조건 거의 다 일 플러스 일이에요.
음.
그리고 선크림은 얼굴만 바르는 게 아니라 일단 목, 목 필수, 뒷목, 네, 뒷목, 손팔 여기 필수라서 금방 써요.
음. 몸에도 발라야 되니까. 음. 손, 팔. 음.
듬뿍 잘 바르시는 게 더 중요하다.
음. 근데 제가 오늘 저의 화장대를 점검을 받기 위해서 제가 아침 저녁으로 쓰는 화장품 다 가져왔어요.
<gasps> 우와, 기대돼요.
네. 볼까요 한번?
<laughs> 오, 뭔가요?
저는 사실 좀 많이 바르는 편이거든. 예.
사실은 더 있는데 어, 제가 창피해서 못 갖고 나와서 너무 많아갖고 스킨 종류 같은 거 하나, 에센스 약간 그 순한 그런 고함량 아닌 거 그런 에센스 하나, 그다음에 크림, 자외선 차단제.
음. 예, 예, 예. 예.
저녁에는 에센스 종류 한 두 개, 어, 크림 종류 두 개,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한 여섯 개 정도는 바르는 것 같아요, 저녁에.
음. 음. 예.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루틴은 아침에 항산화 성분이 엄청 들어있는 그런 묽은 제형 써서 속건조도 잡고 노화 방지해주고, 앰플은 요런 거 이렇게 쓰시고, 수분크림 요 중에 하나 딱 바르신 다음에 선크림과 쿠션 이렇게 넘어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밤에는 이런 걸 쓰시고 여기 비타민씨 예, 이렇게 쓰신 다음에 막 형성을 딱 해야 되니까 이런 크림들로 비타민씨가 잘 피부에 머물도록 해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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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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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이크림.
저는 꼭 바르라고 말씀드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이크림이 이런 일반 크림하고 다른 거는 그냥 뭐 카페인이라든지 붓기 좀 빼주는 성분이 좀 들어있기는 한데 그거는 그냥 일반 세럼에도 들어있어요.
음.
차이가 있다면 꾸덕해요, 아이크림이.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음, 음.
그러면 이제 꾸덕한 수분크림을 발라주시면 되고,
요게 꾸덕해. 비싼 거를 조금 쓰는 게 좋을까? 아니면 싼 거를 많이 쓰는 게 좋을까?
싼 거를 많이, 나이 들수록 여러 번 발라야 돼요, 하루에. 비싼 거를 사서 많이 쓰셔도 되고. 근데 제가 추천하는 합리적인 소비는 저렴한데 잘 만든 제품을 적당히 덧발라주는 게 좋고, 자외선 차단제도 무기, 유기 두 가지 다 가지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선크림도 이지 워시가 있고 워터프루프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음. 그렇지. 음, 잘 지어지는 거.
골프 치러 가. 근데 이지 워시 바르면 안 되잖아.
음.
삐 이건 워터프루프 발라서 자외선을 무조건 차단하고 물놀이 갈 때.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근데 평소에 워터프루프 바르면 이중 세안해야 돼요.
데일리로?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맨날 클렌징 오일하고 클렌징 폼 쓰고 피곤해.
음, 피곤한데.
그러니까 이때는 이지 워시를 발라서 이런 걸로 하나로 탁 지우고 자고, 요렇게 골라 쓰시는 게 더 이제 현명한 사용 방법입니다.
음. 음. 네, 우리가 살만 뺄 게 아니라 화장품도 정말 잘 알아가면서 뺄 거 빼고, 음, 보탤 거 보태고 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게 아닌가.
음. 그리고 되게 간단한 포인트인데 요거 하나 알면 오, 그랬구나, 이런 것도 생겨서 좀 재미있게 루틴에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네, 우리 메아리들도 어, 화장대를 한번 쫙 보시면서, 아, 피현정 대표가 이런 거 필요하다 그랬지, 요거 잘 샀구나, 아니면 아, 요거 말고 요것도 써봐야지, 뭐 요런 오늘 팁을 많이 얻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저도 좀 도움을 많이 드리고 싶었고 도움이 되셨기를 정말 어, 네, 강-, 기도합니다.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음, 갑자기 기도합니다.
네, 조태과 아시죠?
예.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